10월 9일입니다. 지금 현재 김장용 배추가 결구가 되기 위해서 얘들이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깨끗하고 좋죠. 적기만 잘 맞추면 약도 한 3번 정도 쳤습니다. 원래 너무 좀벌레가 많았기 때문에 나방류 벌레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적기에 약을 잘 맞추면 한 3번, 그리고 윗비로 지금 현재 2번을 주었습니다. 첫 번째는 요소비료, 두 번째는 복합비료를 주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단이 좋고 잎도 넓고 아주 완벽한 김장용 배추가 만들어질 것 같고요. 이 결구되는 시기에 물을 많이 필요로 합니다. 근데 물을 많이 필요로 한다니까 어떤 분들은 물을 많이 주면 물내 난다 하는데 맞습니다. 지금 현재 전국적으로 비가 시기적으로 잘 오고 있어요. 그래 땅에도 보면 추기가 많잖아요. 이렇게 되면 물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가문 상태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 이렇게 추기가 있으면 따로 물을 줄 필요성은 전혀 없습니다. 없고 지금은 그냥 뭐 자연히 키우는 겁니다. 지금부터는 그냥 놔두시면 잘 크고요. 배추가 지금 밑에 잎도 병충해 없이 깨끗하잖아요. 이런 것은 농약도 시기가 있습니다. 시기에 맞는 농약을 치면 되고, 지금은 아직까지는 좀벌레도 없고 깨끗하기 때문에 농약 전혀 살포할 필요 없이 키우시면 될 것 같고, 나중에 요 결구가 되면 묶어 줘야 되나 묶지 말아야 되나 이렇게 하시는데, 과거에는 우리가 결구가 되기 전에 날씨가 많이 추웠기 때문에 저도 4년 전에 영상에 보면 묶어 주라고 했습니다. 묶어 주라고 했는데 실질적으로는 지금 현재는 안 묶어 주셔도 됩니다. 대부분 날씨가 따뜻하고 하기 때문에 안 묶어 주셔도 되고, 묶어 주는 이유는 나중에 이제 11월 달에 이렇게 되면 갑자기 한파가 추워지고 있기 때문에 안쪽에 얼수가 있기 때문에 또는 이렇게 묶어주고, 또 배추 단을 크기 위해서 저도 예전에 영상에 이렇게 눌러줘라, 이렇게 하면 넓어진다. 농지청에서도 그렇게 나왔는데 실제적으로 저희도 이렇게 뭐 배추를 몇백 포기 키우면 현실적으로 힘들고, 그냥 요 단 상태로 물 관리, 윗비료 관리 잘 하시면 전혀 뭐 눌러주는 작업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농사 기법이 매년 바뀝니다. 과거에 하고 현재하고 바뀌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 지금 현재 안에 전혀 별내 없이 깨끗하게 잘 자라는 것 같으니까 저희는 이 상태로 놔두면 되고, 잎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잎 크기 장난이 아니죠. 깨끗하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배추가 재배하기가 힘든 시기였습니다. 왜냐하면 벌레가 엄청 많았거든요. 날씨가 너무 더웠기 때문에. 근데 요게 물 관리를 잘못하면 요게 있잖아요. 이 중루 현상이라 해서 물을 적게 주거나 단이 너무 작으면 이게 질겨져서 못 먹어요. 그래서 물이라든지 이게 크는 게 본인이 큰 크기만큼이 키워야지 이 중루 현상도, 중루 현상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본인은 배추가 커야 되는데 잎도 물 관리라든지 특히 물 관리를 못해서 이것이 배추가 작고 단이 작고 하면 이 부분이 질겨서 배추 잎이 질겨서 못 먹어요. 그래서 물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고, 지금은 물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결구되는 시기에도 물이 최고 많이 요구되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비료도 많이 요구되는 시기인 만큼 본인이 밭에 보시고 결정하시면 되고, 제가 볼 때는 요 정도로 지금 현재 짙은 녹색을 띠고 바닥에 물기가 있고, 지금은 저는 요 정도 단이 되면 추비는 하지 않습니다. 아직 늦게 심은 분들은 작으시면 복합비료 한번 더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역별로 각 지금 10월 9일인데 며칠 전만 해도 계속 비가 자주 왔기 때문에 굳이 물은 아직 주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만일에 비료 포기와 포기 사이에 여기도 보면 저희도 이렇게 비료를 줬을 때 비료를 주고 바로 물을 푹 주십시오. 그러면 빨리 얘들이 흡수하고 좋습니다. 비료만 줘놓고 놔두면 안 돼요. 비료를 주고 바로 물을 푹 주시면 배추가 빨리 비료 성분을 빨아먹습니다. 그렇게 재배하시면 배추 완벽할 것 같고요. 한 번 더 말씀드리면 묶어도 나쁘진 않은데 저는 원래 묶지 않을 계획입니다. 왜냐하면 예전만큼 날씨가 우리 경북 의성도 그렇게 많이 춥지가 않기 때문에 따로 묶어주는 작업은 하지 않고, 과거처럼 제가 눌러주면 단이 커진다 하는데 그 작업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왜? 놔둬도 그냥 키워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배추가 너무 크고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농사의 트렌드도 방법도 시기와 또는 재배 방법에 따라서 매년 바뀌니까요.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